인간의 체온이 사십이 도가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? 구십삼 년 팔월경 유치원 하교길 중 기사님이 갑자기 급동이라면서 화장실로 급하게 뛰어가 버립니다. 폭염속차 안에서 인간 한계를 경험하는 두 사람입니다. 첫째, 삼십칠에서 삼십팔 도. 발열 기준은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이지만 사람에 따라 열감을 못 느끼는 경우도 있으며 이때 두통, 오한 등 감기 몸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둘째, 삼십구 도 이상. 고열로 분류, 뒤통수까지 땡기는 두통이 발생되며 어지러움, 경련까지 생기기 시작합니다. 또한 위장장애로 구역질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셋째, 사십 도 이상. 숨쉬기 힘들고 현기증이 시작됩니다. 더불어 사십일 도가 된다면 바닥과 한 몸이 된 것 같이 축 늘어지는 느낌과 심하면 혼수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. 넷째, 사십이 도. 세포의 단백질이 변성되어 굳어버리고 뇌세포가 파괴되며 몸이 익기 시작합니다. 만약 빠른 삐뽀삐뽀 치료 후 회복되더라도 중추신경계 손상, 신부전 등 결국 추후에도 합병증을 안고 살아가게 되는 인간입니다. 실제 십육 년 여름 네 살 아이가 유치원 버스에 방치돼 체온이 사십이 도인 채로 발견된 일이 있기도 하였습니다. 어른들의 부주의로 생기는 뉴스는 다시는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. 지식은 역시 코리아 지식코리아였습니다.